아, 야, 인생 마켓 초밥. 오, 초밥 먹어야 되겠네. 와. 야, 사람 아니야, 사람 없어요. 와. 대전 학하동에, 덕명동이야, 학하동이야. 하여튼 뭐, 점심 특선도 하고, 야, 여기 술 한잔 2차로 먹으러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도 처음이라. 네, 안녕하세요. 네. 오, 이게 뭐야? 어우.
닭, 뭐야? 광어, 약.
와, 이렇게 메뉴가 있습니다.
야채 막회? 단새우?
마켓집이야?
단새우?
아, 단새요?
단새우가 뭐야?
마켓집.
단새우.
그냥 새우요.
단새우가 뭐야? 단새우가 뭐야?
우와.
간맛 나는 새우.
설탕, 설탕.
야, 이거 중국집인데?
단새우 저거지.
새우야, 그게 새우.
뭐야?
저거잖아. 여기가 광어하고 생연어만 있대.
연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이거 그냥 아니 그니까 대광어 야채 막회
중짜 먹을까?
진짜 맞아?
생연어회 중.
그러니까.
어, 그래.
어, 오케이, 오케이.
대광어 야채 막회 생연어 중?
어.
오케이, 오케이.
네.
네네. 야, 술안주로 이렇게 시켜보겠습니다.
소주 한 병만 주세요.
생연어회?
민요.
민 주세요.
여기가 배달 맛집이에요. 배달 맛집.
아, 배달하는데요?
배달 맛집.
일단 뭐,
아, 집에서 스시 시켜본 거야?
네.
2차니까 간단히 먹고,
이찬이가 근데
3차 가서 또 먹고, 뭐, 아, 알탕도 있고 뭐 이러네. 야, 스키로 나온 오뎅꼬치에다가 2차.
오, 이거 간장 진하다. 이게 더 맛있어 보이는데 우리 거기보다? 거기 갔을 때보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거기 갔을 때보다 더 맛있어 보이는데?
안 보여?
뭐야 이게?
됐습니다. 초장.
아, 이 알바가 초장을 잘 따르더라고.
예.
다른 것도 잘 짜요.
잘 짜?
조술 잤다.
저 우리 집 저기 목장에
제 소키오잖아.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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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기계를 짜던데.
저 짜짜.
저 짜?
젖잘싸야?
젖 짤싸요?
젖잘싸? 젖잘싸야?
나한테 걸리면 죽어 아주 그냥.
젖잘싸야?
소들이 죽어?
응.
이거.
아, 그립감이 있지. 아, 그립감이 있지.
짐승 싸?
이거 이렇게 쭉 하는 게.
이거는 젖소한테만 저기 해당되는 게 아니야.
아, 그렇지. <laughs> 그렇지. 인간은 그런 적은 없다. <laughs> 안 돼.
사람한테 이게 안 되잖아.
아, 그런 애도 있네.
근질근질해 지금. <laughs> 입이 근질근질한데 참고 있는 거야 형.
야, 국물 한번.
그렇지.
옆에 저기 와사비 있어, 와사비.
어우, 뭐, 깔끔합니다. 국물 맛이.
냉장고에 와사비. 와사비 줘?
그거 하얀 거, 하얀 거, 하얀 거.
아, 가스오부시 국물.
아, 거의 뭐 딱 우동 국물이죠?
아, 이거 있잖아. 글씨, 글씨, 글씨.
저 와사비
그래, 그래.
와사비. 쟤는 일을 잘 못하네.
와사비.
아, 예, 예. 예, 예. 덤비지 마.
아, 야, 진상, 저 진상 글씨, 저 진상 글씨.
알아서. 사람 많네.
큰일 날 뻔했어.
우와. 자리가 없디야. 와. 오뎅꼬치.
야, 잘 나온다. 살았네, 우리.
와.
감사합니다. 한 3분만 늦었어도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아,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이게 그거구나.
이게 단새우예요?
단새우. 아, 아, 집게로
아.
아, 단새우, 작은 새우.
나오는구나.
어.
아,
아, 이건 뭐예요?
어, 이거 처음 본다.
네.
유부초밥인데? 유부에다가.
타코 와사비, 아, 타코 와사비하고,
야, 이거
오.
타코 와사비 유부초밥.
새롭네.
야, 이거 처음 보는데? 이거 유부잖아, 유부.
단새우.
아, 그거는 유부고요. 안에
타코 와사비래요.
아니, 그니까, 아니, 유부 안에
내용이 타코.
낙지.
낙지 들어간 거 처음 본다고.
그러네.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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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거 먹어보고 시키래.
오, 먹어봐요. 시키래, 또? 또 시키래?
아, 더 먹고 싶으면.
아.
<laughs> 맛있으면 더 시키라는 얘기지.
오, 감사합니다. 이야.
이거 이거 찍어 먹는 거야?
맛있으면 더 시키라는 얘기.
먹고 일단. 오뎅 맛있네.
오뎅 거기가 더 맛있는데?
오늘 새로운 집을 또,
뭐야?
이거 겨자, 간겨자 같은데?
야, 이거 겨자 죽이네.
뒤통수 때리는 거, 그지?
간겨자요. 예, 간겨자요.
아, 너 안 오구나.
예.
안 넣어도 돼.
오, 씨.
이거 와사비 들어가고, 임마.
아니, 찍지 말고, 짜.
그냥 먹으라고?
어.
아, 이거, 타코. 타코 와사비. 유부 쌌나봐요.
처음 보는데, 이거?
맛있네.
맛있네요.
이거 향이 맛있으니까
맛있네.
너보고 더 시키라는 얘기. 맛있으니까.
이게 뭐냐고?
유부.
타코 와사비.
아, 이거, 아, 그거구나.
6개.
이거 둘, 넷, 하나, 둘, 셋이 아니야?
가지튀김. 와우. 가지튀김. 맞다.
맛있네. 어, 형, 김치 좀 먹어봐.
맛있네. 맛있어?
간장 찍으셨지?
자, 단새우, 뭐, 단새우. 아, 이거 회를.
이거 짧은 새우라서 단새우인가?
아우, 생새우네요. 달큰한 생새우.
야, 이거 안주를 먹는데, 너네 안주만 먹니? 술 안 먹어.
아, 맛있어서.
천천히 먹어, 천천히, 천천히.
새우는 언제 맛있지? 새우 맛있네.
독수생이야?
아, 이야, 우리 보고 멋있대.
에헤이, 참. 얘가 저거예요.
아니, 이렇게 이쁜 사장님 처음 봤네.
예, 아,
<laughs>
파워블로거.
와.
우리, 아니, 대전 파워블로그.
좀 괜찮다.
아니에요. 후, 이야, 맛있겠다.
이 얼콩이라서 얼콩.
이 연어하고 광어하고,
연어, 광어에 그다음에 이거
가입자 수 5,000명.
이야.
막회.
오케이, 오케이.
아.
아, 회를요? 회를 다시마에 싸먹으래. 나 처음 들어보네.
그렇지.
자, 먹어봅시다.
우리는 맨날 회쳐 먹었지.
이게 저기잖아.
거기 싸먹는 양념 싸먹어, 거기다 그냥.
네.
아, 양배추 샐러드니까.
아, 야채는.
연어 소스인데
아, 연어 소스.
아, 이게 아까
어.
연어 하나.
아니, 올리브 이거.
연어 삶아져 갖고
아, 그렇지. 올리브.
이거 찍으시고
올리브하고 이게 무슨 소스냐, 이게. 아, 까먹었네.
하나 올리셔갖고 싸서 드셔보세요.
형님, 객관적으로
기가 막혀요.
이 타르타르 소스 아닌데?
진짜 잘 얘기 한번 해보세요. 진짜 어떻는가.
진짜 맛있다니까요. 연어 살이 진짜 맛있어요. 살.
아, 와사비하고 마요네즈 섞은 거는 막, 와사비하고 마요네즈 섞은 거고, 이건 올리브.
어떠세요? 어떠세요?
네.
아무 맛도 안 나.
근데 연어도 연어 좋아하는 사람이 좋아해.
아니, 이게 부드러워하지 말도,
그냥 녹아버리지.
맛이 없어. 아무 맛이 없어.
근데 한국인은 연어를 그냥 초장에 찍어 먹는 게 나아. <laughs> 이거 찍어 먹는 것보다.
내가 보기에는 이것만 먹어야 돼.
아니, 제가 연어를 먹을 줄 알기 때문에 내가.
아, 그래? 너 먹어봐봐.
내가 연어 먹어볼게요.
다시마 맛이 강해서 연어가 녹아 그냥 살살.
아, 연어는 다시 말 필요가 없어요.
아,
자, 연어회.
멍이야. 연어맛 느끼죠?
형, 색다른 맛인데?
어?
맛있어.
연어 맛있네. 연어 맛있네. 근데 원래 연어는 그냥 맛이 없어.
이거를 좀 많이 넣어요.
연어 자체는 맛이 풍미가 없어.
이거를 좀 많이.
무맛이야. 근데 그냥 소스로 맛으로 먹는 거야.
아, 연어 이렇게 넣고.
넣고, 다시마, 다시마.
이거 뭐야 이거?
이건 옥돌.
이게 훈제가 아니잖아.
아, 훈제 맛이 나.
이건 옥돌이야, 옥돌.
아, 그래?
인절미 아니야?
옥돌이야.
그거 넣고, 얘를 좀 많이 넣어.
<laughs>
나 인절미인 줄 알고 먹으라 했어.
아, 나도 연어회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연어회.
얘를 좀 많이. 아, 그렇게 많이 할, 그 정도 넣고, 그리고 와사비 좀 넣어. 와사비 어디 갔어?
여기 있잖아 여기. <laughs>
남의 떡이 형이 더 좋은 거라고.
어.
연어회 오랜만에 먹어.
그리고 양파, 양파.
근데 얘 양파 있는데?
양파 더 넣어.
양파 맛이야?
아,
<laughs> 양파 맛.
아니야.
양파를 좀 쌉쌀하게 맛있어.
아, 양파 맛으로 먹는 거야? <laughs>
근데 올리브 꼭 넣어야 돼, 올리브.
올리브 넣었어요.
넣었어.
먹어봐.
중요한 건 젓가락질이 안 돼.
그냥 먹어.
저 새끼 내가 맛 표현 뻔한 거, 뭐 그런데? <laughs>
양파 향만 나지.
아, 이 연어 자체가 맛은 없어. 향은 있는 게. 부드러운 맛에 먹는 거지.
괜찮지?
맛있어.
어, 괜찮죠? 괜찮다니까?
괜찮아?
어.
나는 이걸 한번,
차라리 광어보다 그렇게 먹는 게 이게 훨씬 맛있네.
나는 이거 추천해, 이거.
어, 맞지, 맞지. 형, 맛있지?
아니, 이게 훨씬 맛있어.
어.
이걸 좀 많이 넣어.
이거 좀 많이 넣어야 돼.
올리브 많이 넣어야 돼.
형이 아까 잘못 먹은 겨.
어.
나는 요거를 추천합니다.
이게 홀라.
형 맛있지?
광어보다 이게 홀라. 이렇게 먹는 게.
네.
아씨, 광어가 좋은데?
아니야, 이게 홀라.
형, 이거 하나 한 장 더 넣어.
형, 광어.
너무 약해. 어, 한 장 더 넣고,
여기 존나 넣어.
그 정도 넣고,
아니, 더 넣어, 더 넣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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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그리고 양파 꼭 들어가야 돼.
여기 양파, 양파. 홀라.
응?
아, 진짜.
형, 그리고 와사비 좀, 와사비 좀.
깔끔해. 와사비 넣고.
<laughs>
좀 과한데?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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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니야, 아니야.
주문 더럽게 많네.
이렇게 먹어. 그렇게 드셔도 돼요.
형, 그러니까. 이거 많이, 올리브 많이, 올리브를.
아, 나도 이런 거 좋아해.
나 좋아해.
아, 이렇게 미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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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식.
또 하고.
근데 광어도 맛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광어도 맛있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홀 난데?
그래?
괜찮은데?
올리브가 들어가야 돼. 무조건 연어 먹을 때.
왜 숟가락으로 왜 먹어? 젓가락으로 먹는 거야?
젓가락질 잘 못해서. <laughs>
괜찮죠?
몰라, 난 그냥, 괜찮아.
괜찮죠?
나쁘지 않아.
괜찮아.
하여튼 뭐, <laughs> 안 먹는디야. <laughs>
괜찮은데?
아, 맛있어, 연어도. 아, 연어가 원래 맛있잖아.
아니, 연어 자체가 맛있는데,
이거를 많이 해야 되네.
이걸 많이 넣어야 돼.
그러니까 이 소스하고,
이걸 많이 해야 돼.
이걸 많이 넣어야 돼.
아,
아까 내가 조금 넣었거든.
어.
이 소스하고,
올리브 향이 들어가야 돼. 아, 이거 회도 잘 안 처먹는 새끼 잘 먹네, 오늘?
아, 이거 맛있어.
근데 천천히 음미해야 돼.
어.
은미까지는 아닌 것 같아.
은미까지는 아니냐? <laughs>
너 은미 몰라, 은미?
은미? 어, 누구야, 형님?
은미 몰라?
언년이야, 씨.
맨발이 은미 몰라?
형, 형수님이야.
야,
<laughs>
은미가,
야, 형수님이 될 수도 있었어.
아, 형수님이 아니었어?
아, 형님 아니지, 뭐.
형수님은 인형이지.
아,
은미가 누구지?
몰라.
은미?
연예인을 모르지.
가수 이은미?
애인 있어요.
그러니까.
은미.
언년이요, 형님.
아,
너 몰라, 애인 있어요?
아, 우리 사장님 센스 없으시네.
여태 시켰어, 우리가.
8개 다 치우면 하나 다 이렇게 서비스.
<laughs> 지랄하네.
야, 그럼 노래방인 줄 알아?
타코와사비 하나에 1,000원씩입니다.
야, 근데 아직 날도 훤해.
예. 맛있네요. 아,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야, 천천히 먹어. 왜 또.
이러다 죽어, 이러다 죽어. 너나 천천히 먹어, 이 새끼야.
아, 우리 같이 먹는 거 아니야? <laughs> 나 혼자 먹었어?
야, 건배 천천히 해.
천천히 먹어. 안주도 많이 나오는데.
딱 24시간 됐다.
그래?
어제?
어제부터 딱 24시간 됐어.
아, 그래요?
진짜로. 딱 7시.
예.
아, 아까 피곤했는데.
잠깐, 생각해보니까,
어.
우리 딴 데서 먹으면 형은 이쯤 돼가지고 대리 막 이렇게 부르고 있어.
아니야, 지금 8시도 안 됐잖아.
얼마 됐어?
아, 얘네는 술을 별로 안 먹었어, 아까.
그러니까.
오늘 안 먹었다고.
아, 아까 별로 안 먹었어.
7시야, 7시.
야, 지난번 우리는,
뭐, 야, 3차까지 가야 돼. 역전할매까지 가서.
유성으로 갈까?
아, 역전 말고, 일도시, 일도시.
어디로 가냐? 아, 알토시?
일도시가 안주가 맛있어.
아, 그래, 앉아봐 있어?
아, 지난번에
아, 그래, 알토시 가자.
미미상가 가서 8병 먹었어.
어, 그때 되게 많이 먹었어요. 미미 삼겹살 때.
8병이 아니라 거의 10병 먹었어, 거의.
그때 예,
그랬나?
홍보경 와가지고 11병인가 먹었어, 맥주하고 해서.
홍보경 와가지고 거기서 홍보경이요?
아까도 얘기했잖아. 홍복이 형이 광복이 형이랑 용암이 형이랑 용환이
할머니가
할매, 할매.
자, 이거를 이제, 아, 우리 콜라보 해보세요, 콜라보.
너 갔었잖아. 야, 지난번에 너 간 다음에 거기서 뭐였는지 알아?
와, 이거를 타코 와사비, 유부초밥.
기온이랑 눈 오는 날 그 갔던데 거기 청주 거기서 예약해서 간 거 아니야.
예.
아, 그래, 맞아, 맞아.
아,
그게 그거예요?
2분 대 1, 2분 대 1?
어, 거기야, 거기야.
그게 그거예요?
어, 2분 대 1분 대 1.
1분 대 1? 거기 가갔었잖아.
거기야, 거기야.
거기가 그 집.
<laughs>
아, 그게 그거예요?
그 집이요, 거기가.
맞다.
그 집이요, 씨발.
아, 오늘도.
그 대리.
아빠 이거 먹어.
유성? 8시 남았어.
아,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요즘에 사우나 가고 싶어, 그냥. 사우나.
집에서 해, 이 새끼야.
집에서 못해요, 형님.
<laughs>
사우나를 어떻게 집에서 해.
물세 나온다고 안 돼.
네?
물세 나온다고 안 돼.
그러니까 집에서 안 돼.
왜?
옛날에 사우나 많이 했거든.
술 좀 마시고.
아, 예. 배 터지게 잘 먹었습니다. 까뜨.